많은 사람들이 살면서 자기가 산소 부족인 줄 잘 몰라요. 자, 지하철 타면은 극도의 산소가 부족합니다. 지하철 타면. 자, 지하에다가 에어컨 틀면은 문 다 닫죠. 자, 또 겨울에 온풍기 틀면은 문 다 닫죠. 산소가 없는 가운데 있는 거예요, 그 사람. 그게 이제 누적이 계속되면은 세포가 상처를 입게 되어 있습니다. 산소가 들어와야 세포가 지휘를 합니다. 간이면은 간 기능, 폐는 폐 기능, 위장은 위 기능 다 하는데 산소가 부족하니까 서서히 죽어가는 거예요. 이게 누적이 돼가지고 큰 질병으로 나타납니다. 질병으로 나타나가 수술하고 이러면은 이게 다 된 줄 알고 옛날에 산소 부족했던 생활을 그대로 합니다. 아주 낫기 어려운 불치의 병들이 산속에 가니까 많이 낫더라. 이걸 뭐냐? 산속에 무엇이 많습니까? 산소가 많아요. 산소가. 자, 산소를 많이 들어 마시려면은 어떻게 해야 되느냐? 조금 가파르게 올라가야 됩니다. 이렇게. 그냥 평지를 걸으면은 산소가 깊이 안 들어갑니다. 자, 산소가 깊이 들어간다는 거는 폐까지 쑥 들어가야 됩니다. 기관지 해가지고 여기까지 가가 요래 놓으면은 그거는 산소가 계속 부족합니다. 그러면은 신체에 변화가 안 옵니다. 어떤 사람은 급격한 변화가 오는 겁니다. 자기가 상상도 못했던 병, 혈당이 높는데 병원에서 그 혈당 강하제를 먹고 해도 계속 몇십 년 동안 관리만 해왔지 낫지를 안 하거든요. 그런데 이곳에 와가 구박 십 일 딱 하니까 피 딱 해보니까 정상적으로 돌아가 버리는 거예요. 왜냐? 충분한 산소가 들어가가지고 인슐린을 내놓는 췌장이 살아나면서 그걸 치료하는 거예요. 산소 부족으로 췌장이 지시를 못했습니다. 우리 한국 사람들은 췌장이 유럽 쪽보다 작아요. 작기 때문에 작은 데다가 흰 살밥은 많이 먹지, 흰 빵 많이 먹지, 흰 거를 굉장히 좋아해요. 우리, 우리나라 사람들이. 그러니까 췌장은 작고, 그러니까 혈당이 올라갈 수밖에 없지. 그리고 어, 차 딱 타고 다니지 조금 더 안 걸어요. 그냥 계단 같은 거 걸어 올라가면 되는데 엘리베이터 타지요. 한 발자국 가는데 차 타고 가야 되죠. 차 문 다 닫아놓고 차를 타면 문을 확 열어놓고 이래야 되는데, 그렇게 하니까 스물네 시간 가운데 충분한 산소를 내어주는 시간은 한 번도 없어요. 병이 안 낫습니다. 여러분들이 뭘, 어, 세상에 소문난 것들을 먹어도, 구해서 먹어도 산소가 부족한데 어떻게 낫겠습니까?
이 호흡이 조금 바쁘게 하면은, 가쁘게 하면은 이 산소가 필요에 의해서 폐까지 쑥 들어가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럼 폐까지 쑥 들어가면은 폐에서 폐포라는 게 꽉 차가 있어요. 산소가, 새 산소가 들어오면 딱 잡아버려요. 딱 잡아가지고 몸 안으로 보낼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 몸 안으로 준비가 뭐냐면은 우리가 먼저 들어갔던 산소가 다 쓰여지고 찌끄러기 이산화탄소가 변해가지고 들어오고도 정맥을 통해서 들어오면은 폐에서 그 폐포에 갇힌 산소하고 쟁취가 일어납니다. 쟁취를 해가지고 새 산소를 여러분들 필요한 세포에다 갖다 이어줍니다. 이게. 그럼 여러분들이 활력이 나면서 자연 치료가 이루어지는 겁니다. 녹내장 안압 팍 내려갑니다. 백내장 의료무리인 게 다 없어집니다. 녹내장이나 백내장이나 여러분들 백내장은 수술 안 하면 안 되고 녹내장요 백날 해보세요. 안압이 내려가는가? 안 내려갑니다. 십삼 이상, 십일 이상 떨어뜨려야 이게 우리나라는요, 이 원래 이십일까지는 괜찮거든. 안압이 괜찮은데 우리나라는 고안압이 아니고 저안압이에요. 저안압이면서 녹내장이 오는 거예요. 이게 문제입니다. 한 이십오 정도 돼가지고 이거는 안압을 낮추면은 이거는 눈이 죽을 때까지 갈 수 있는데 재보면은 이십일 이하예요. 십육, 십칠인데도 이게 녹내장이 온다는 겁니다. 그러면은 십육, 십칠인 사람들은 이 안압을 얼마나 내놔줘야 되냐면은 십삼 이하로 나눠줘야 신경이 안 망가집니다. 신경이. 근데 이게 십삼 이하로 안 떨어뜨리면은 신경이 계속 먹어가지고 나중에 시야가 좁아져가지고 이렇게 돼버립니다. 그게 요 안에, 요 바깥에 건 안 보이게 됩니다. 이런 것들이 어, 일본에서 논문을 썼는데 산에서 푸른 거를 많이 보니까 자연적으로 안압이 내려가더라는 것입니다. 지금 나도 이제 녹내장이 있는데 이곳에 와가지고 계속 산에 살고 지금 안압이 얼마가 오면요 십삼이에요, 십삼. 그러니까 뭐 약, 약 한 팔 년 됐나? 팔 년 됐는데도 눈 시력은 그대로 살아있다는 거예요. 이게 산에 살면서 충분한 산소를 나는 계속 걷거든요. 여러분들 충분한 산소를 우리 인체에 들어가게 하면은 여러분들은 분명히 달라지게 되어 있습니다. 진행하는 암이 멈추고 진행하는 암이 없어지고 현대의학으로 수술로 그 다음에 항암으로 방사선으로 없애면 또 나타납니다. 또 나타납니다.
암이라는 게 그런 겁니다. 이거를 우리가 면역을 딱 키워주면요, 자동적으로 수습하게 되어 있습니다. 산속에 왔으면은 어, 내가 지금 도시에서 왔기 때문에 도시에서 생활하고 무엇이 달라지고 있느냐? 산소가 달라지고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 알아채야 됩니다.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걷는데 여기는 전부 다 이렇게 이렇습니다. 이걸 이제 체육에서 뭐라 하면 인터벌이라고 그래요. 인터벌 트레이닝이라고 그래요. 운동, 운동 선수들 할 때 짝 한, 한 이십 분 시키고 한 오 분 쉬어줍니다. 그 다음에 또, 또 바짝 시키고 이렇게 하면은 폐활량이 굉장히 좋아져요. 그래서 여러분들 여기는 자동적으로 내려갔다가 올라갔다가 딱 돼 있습니다. 이게 소나무, 여기는 거의 소나무 숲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솔숲으로 다니면서 이 걷는 거를 즐기면서